지력의 문제는요, 뭐의 문제가 있냐면 아까 들리는 게 다르다 그랬잖아요.
그렇죠.
그게 뭐냐, 인식의 틀 때문에 그래요. 내가 노란색 색안경을 낀 사람은 빨간색을 빨간색으로 보는 게 아니라 주황색으로 보게 돼 있지 않습니까?
그렇게 보이죠.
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인식의 틀이 외부에서 오는 것을 다르게 보게 하죠.
음,
그래서 그것을 고치는 방법을 이제 저희들이 첫 번째 훈련합니다. 그걸 이제 학문의 9단계라고 그래서 인식의 틀이 망가진 9가지를 요소를 저희들이 이제 분석을 해서 그 9가지를 고쳐주는 것이죠.
예, 예,
그제 한 예를 들면요. 책을 읽을 때 저희들이 사선을 치고 그림을 그리게 합니다. 자, 쉽게 하면 이런 겁니다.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셨다를 사선을 쳐서 그림을 그리라 그러면 두 종류가 나와요.
음,
극단적으로. 어떤 애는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셨다 하고서 아버지를 그리고 방을 그려요.
그렇죠. 예,
근데 잘못 친 애들이 있어요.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셨다 하는 애들은 아버지를 그리고 가방을 그립니다.
그렇죠. 그렇죠.
우리는 교육을 할 때 전제가 뭐냐면 좋은 책을 읽으면 좋은 사람이 나온다는 걸 전제로 깔아요.
네,
근데 그것이 참이 아니죠. 좋은 책을 읽었을 때 참은 좋은 지적인 프레임을 가져서 있는 진리를 있는 대로 받아들인 사람은 좋은 사람이 되겠죠.
음,
하지만 좋은 내용을 왜곡시킨 사람은 더 악한 사람이 돼요.
네,
그래서 우리가 교육을 해보면 좋은 책을 갖고 교육을 해보면 두 종류가 나와요. 그 책을 잘 받아들여서 잘 된 사람과 그 책을 왜곡시켜서 더 망해지는 사람이 나와요.
음, 예, 예, 예,
극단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교육에는 좋은 책을 가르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좋은 책을 읽을 수 있는 프레임을 바꿔주는 지적인 교육이 필요한 것이죠.
네,
그래서 저희들이 그 훈련을 먼저 하고 그 훈련 같은 5가지 훈련을 하고 나면 이제 저희들이 20년간 그 지적인 프레임이 회복된 애들을 이제 발견하게 된 것이죠.
음. 첫 번째 단계가 그러면 책을 읽을 때 그냥 읽지 말고 빗금을 쳐가면서 그리고 그 빗금 친 단락단락마다 그림을 그려봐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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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이제, 네.
그렇게 실제로 그렇게 시킵니까?
그렇게 하죠. 저희들은 그렇게 교육을 하고 있죠.
어, 예,
그렇게 그걸 저희들이 이제 지금 이제 방법론을 설명드린 거고 인식의 틀을 시각화시켜서 그것을 보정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네. 그게 이제 지력, 지성의 틀을 바꿔주는 거고.
네. 네.